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입니다. 네, 저는 지금 그 숲마실에 나와 있습니다. 숲마실에 나와 있는데요. 어, 숲마실에 오늘 그 여러 가지 그 어, 살펴보러 왔습니다. 식물도 살펴보고. 그리고 숲마실 옆에는 이런 계곡이 있습니다. 네, 계곡인데 지금 어, 계곡의 물이 참 좋네요. 지금 이렇게 밑에 이제 가재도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가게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제가 계곡에 나와서 잠깐 손을 씻어 내려왔다가 보니까, 어, 지금 이렇게, 어, 개복숭아가 한창 많이 열리가 있네요. 이거 뭐는 여기는 뭐 아무 다른 사람도 없는 거예요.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개복숭아, 돌복숭아, 또 산복숭아라 그러기도 하죠. 전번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어, 개복숭아의 효능과 또 개복숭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 바는 있습니다. 있는데 또 이렇게 제가 어, 이 숲마실에 이 제가 또 안, 어, 자주 안 가는 지역에 이렇게 보니까 이 계곡 끼고 있는 쪽에 물소리도 많이 흐르고 어, 이런 지역에 지금 개복숭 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제가 또 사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이 개복숭아. 그죠? 이 개복숭아는 어, 전번에 여러 가지 그 특히 여성들 뭐 한테 좋고, 그 다음에 그 또 갑상선, 특히 갑상선에 이 상당히 좋다는 소문이 퍼져서 어, 이거를 효소로 담가서 갑상선을 많이 복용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전번에 그, 음, 숲마실에서 그 효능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에서 방송을 했기 때문에 어, 굳이 효능에 대해서는 오늘 방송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오늘 이런 자연적에서 이렇게 어, 계곡을 끼고 있는 이런, 이런 자원들은 참 좋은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밑에는 이렇게 지금 이 자연 계곡에 이렇게 물이 많이 흐르고 있고요. 어, 그, 거기에 또 이렇게, 어, 요즘 참 귀합니다. 이, 이, 어, 자연 그 개복숭아가, 어, 이렇게 돌복숭아, 산복숭아 귀하거든요. 잘 없어요. 어, 옛날에는 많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것을 소중한 자원이다, 이런 생각에서 제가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 아주 시끄럽습니다. 저도 보니까 물소리가 아주 졸졸졸 내려오는 소리가 아주 그 정겹고 그러네요. 요 밑에는 이제, 요 밑에는 이제 그 가재들이 서식하는 지역이에요. 지금 가재들은 낮에는 잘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가재들은 야행성이죠. 그래서 밤에 주로 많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어, 상당히 많이 달려 있네요. 어, 위에는 나무는 이게 무슨 나무죠? 어, 이는 또 다른 나무고. 네. 이 계곡을 따라서 계속 저렇게 아, 계곡을 따라서 저렇게 지금, 어, 계속 청정지역에, 어, 이렇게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주 물이 깨끗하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 옆에 이제 이렇게, 어, 돌복숭 나무가 이렇게, 어, 스스로 자생을 해서, 어, 아무도 따가지도 않고 또 스스로 이렇게 또 지금은 벌써 이제 그 열매가 떨어질 지-, 그 계절인데 벌써 수확이 끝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여기는 뭐 청정지역이고 또 조금 이렇게, 어, 높은 지대에 있다 보니까 아, 이렇게 따질 않고 이렇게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달렸네요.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아, 또 물이 굉장히 시원하네요. 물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가재가 옛날에는 많이 보였는데 지금은 가재가 있나요? 지금 아, 밤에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보니까 어디 숨어 있겠죠. 바위 밑에나 이런 쪽으로. 아, 계곡이 아주 시원한 이, 이곳 숲마실. 저는 항상 이 숲마실 올 때마다 굉장히 힐링을 하고, 어, 또 기운을 얻어서 가고 합니다. 예. 여기 숲마실 자원만 해도 엄청난 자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원을 잘 보존, 보존해야 되겠습니다. 아, 옆에 또 한 보니까 나무가 하나 보이네. 이 아마 때죽나무네요. 아, 때죽나무 아시죠? 어, 때죽나무가 이렇게 지금, 지금은 이제 꽃은 떨어지고, 어, 이렇게 이제 열매가 지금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보면은 이제, 어, 하얀 꽃이 피겠죠. 때죽나무 꽃은 하얗죠. 그래서 이 때죽나무가 이 큰 나무네요. 보니까. 아, 이 때죽나무가 지금, 어, 어, 꽃은 지고, 어, 열매가 이렇게, 어, 이렇게 맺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열매가 많이 맺혀 있네요. 어, 때죽나무. 때죽나무 꽃도 상당히 이쁘죠. 하얗게. 예.
때죽나무도 보이고, 저기는 이제 멀리는 이제 얼음나무도 보이네요. 얼음나무 덩굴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여, 제가 이 계곡에 잠깐 손 씻으러 왔다가 이, 저 돌복숭아, 개복숭아, 산복숭아 같은 말이죠. 아, 이렇게 많이 달렸길래 제가 이걸 한번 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한번 찍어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계곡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복숭아는 열매는 작지만 효능은 아주 탁월하다고 전번에 제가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청정계곡 숲마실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돌복숭이 주렁주렁 열린 모습을 보고 제가 어 그냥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